네코마타, 십일 지구대 취조 결과가 나왔어. 전에 공동에서 잡은 그 수상한 놈, 알고 보니 우리가 잡으려던 갱단의 멤버가 맞았어. 그 녀석이 항복했어. 그 자식 말로는 갱단에서 우리가 전에 퍼뜨린 가짜 정보를 듣고 자기를 공동으로 보내 사실 여부를 확인하려고 했던 거래.
오호, 그럼 그 녀석은 정확히 어떤 상황에서 그런 정보들을 털어놓은 거야?
응? 그런 건 왜 물어봐? 그게 중요해?
당연히 중요하지. 그 녀석이 침묵을 지켰다면 이 사건은 확실히 이익과 연관이 있다는 거고, 갑자기 분노했다면 네가 사실을 왜곡했거나 정확히 알아맞혔다는 뜻이거든. 말할 수 없다를 강조했다면 적당한 조건을 제시하면 말하겠다는 뜻이고, 그 녀석처럼 상황을 염탐하러 나온 갱단원은 절대 아마추어가 아니야. 어쩔 수 없는 상황에서 털어놓은 게 아니라면 사실 여부를 의심할 필요가 있지.
우와, 이런 지식도 있었다니. 하지만 이번 취조는 십일 지구대에서 진행한 거라 서면 보고만 받았을 뿐 디테일 같은 건 알 길이 없어. 게다가 귀찮은 일이 또 있어. 우리가 잡은 녀석이 계속 갱단과 연락 두절 상태라면 함정을 설치한 게 들통날지도 모른다는 거야. 질질 끌다가 문제가 생기는 것을 막기 위해 치안국에서는 그 녀석을 이용해 갱단을 체포하는 작전을 즉시 실시하려고 해. 치안국에서는 이미 그 녀석에게 갱단으로 공동 안에 에테르 자원이 실존한다는 소식을 전하라고 했어. 놈들 쪽에서도 이미 움직인다는 결정을 내렸고.
음, 지금 작전은 뭔가 불안하지만 이렇게 된 이상 어쩔 수 없지.
대충 이렇게 된 거야. 그 갱단원의 말에 의하면 갱단에서 다수의 인원을 보내 자원을 빼앗을 거고 삼, 사인으로 구성된 작은 팀이 뒤따라 운수와 작물 처리를 책임진다고 해. 올리의 이번 임무는 바로 소대 하나를 이끌고 항복한 갱단 멤버와 함께 작물을 처리하는 사람들을 체포하는 거야. 얼마 후면 공동으로 임무를 수행하러 갈 거래.
네코마타, 이 작전에 걱정이 많은 것 같은데 괜찮아?
만약 항복한 갱단원이 한 말이 전부 사실이라면 괜찮겠지. 하지만 나도 길거리 갱단 출신이라 그런지 그 녀석에 대해 조금 더 깊이 알아봐야 할 것 같은 기분이 들어. 하지만 치안국에서 이미 체포 계획을 정했다니 우리나 올리가 결정할 수 있는 문제가 아닌 것 같아. 벌써 올리랑은 얘기 끝났어. 이번 작전에서 우린 그저 멀리 떨어져 따라다니면서 기회를 봐가며 행동하기로. 도움이 필요하면 우리한테 몰래 연락할 거야.
올리 대장님, 저희 소대와 자원지점 근처의 주력부대 모두 위치에 도착했습니다. 감나무 밑에서 홍시 기다리기 작전을 시작해도 될 것 같습니다.
알았어. 갱단원 알베르토, 이제 네가 너희 보스에게 연락할 차례야.
예, 예, 장관님. 예, 여보세요? 형님, 접니다.
알베르토, 내가 아직도 네 형님이긴 한 거냐? 이제야 연락하다니 인내심이 바닥날 뻔했잖아.
죄송합니다, 형님. 제 캐럿에 문제가 생겨서 이제 막 수리가 끝났습니다. 하지만 이제 다 준비됐습니다.
헤, 실수나 하지 말라고. 보낸 위치는 받았어. 정확한 거지?
걱정하지 마십시오. 저번에 정보 수집 나왔을 때 확보한 겁니다.
그럼 됐어. 이제 물건 가지러 갈 테니까 넌 차량팀 쪽으로 합류해. 이따 보자고.
시킨 대로 했어요.
좋아. 이제 작물 처리 담당 쪽으로 가보자고.
로프꾼, 올리 일행이 이동하려나 봐. 우리도 출발하자.
이, 이게 어떻게 된 거지? 작물 처리하는 부하는 고작 몇 명이 전부라고 했잖아. 왜 이렇게 많은 거야? 안 돼, 우리의 화력이 밀리고 있어! 으아!
모두 침착해! 보, 포위막을 돌파해야 돼!
지금 그러기엔 너무 늦었다고 생각하지 않아?
형님, 이 대장 녀석만 빼고 치안관 놈들을 모두 쓰러뜨렸습니다.
이, 이게 너희 함정이었다니!
<laughs> 당연히 함정이지. 왜? 감나무 밑에서 홍시를 기다리던 사냥꾼이 사냥감이 될 줄은 몰랐나 보지.
너, 너 설마...
헤헤, 우리 갱단은 비록 에테르 자원을 약탈하며 살아가지만 나름 건드릴 수 있는 구역과 건드릴 수 없는 구역은 깐깐하게 나누는 편이라고. 로프넷에 갑자기 이렇게 구미가 당기는 해례가 나타났는데 조사해보는 게 당연한 거 아니겠어? 그러게 눈앞에 이익에만 급급해 하니까 이런 실수를 하는 거지. 어떻게 갱단의 말을 그렇게 쉽게 믿을 수가 있어. 근데 뭐 치안국에서 이렇게 큰 선물을 주겠다는데 안 받는 것도 좀 그렇지, 안 그래?
너, 너희들 무슨 짓을 하려는 거야?
<laughs> 무서워서 벌벌 떨고 있네. 너 같은 겁쟁이가 어떻게 대장이 된 거지?
이젠 네가 나설 차례야. 너희 주력 부대에 연락해 대충 둘러대고 에테르 자원 지점에서 철수하라고 해.
뭐? 아, 안 돼. 그건 절대 안 돼.
응? 왜? 아직도 상황 파악이 안 돼? 우리가 그 에테르 자원을 얻으면 살려는 줄게. 이 정도면 괜찮은 거래 아니야? 아니면 바닥에 쓰러진 이 치안관들이랑 똑같이 에테리얼 먹이가 되고 싶은 건가?
아, Ethereal? 아, 안 돼. Ethereal 먹이가 될 순 없어.
<laughs> 형님, 이 녀석 에테리얼을 엄청 무서워하는 것 같은데요? 어서 연락해. 우리 형님의 인내심에는 한계가 있으니까.
안 돼. 그, 그건 절대 못 해.
뭐?
나, 난 Ethereal 먹이가 되는 건 절대 싫지만 이, 일자리를 잃는 게 더 싫어. 너, 너희를 도와 주력부대에 연락하면 난 치안국에서 해고될 거야. 그럼 내 인생은 끝이라고.
그럼 여기서 끝장나는 게 더 낫다고 생각하는 건가?
아니, 그, 그게 아니라 내, 내 말은 에테르 자원을 얻을 수 있는 다른 길을 알고 있다는 뜻이었어. 우리 치안국의 수비군을 건드리지 않고 뭐, 물건을 손에 넣을 수 있지.
오, 그런 방법이 있다고? 아무 소리나 지껄이는 거 아니지?
당연히 아니지. 미, 믿어줘. 난 고아였어. 그러다 입양됐고 혈연관계가 없는 동생들과 함께 긴 세월 동안 많은 고생을 했지.
나름 체면이 서는 직업인 치안관이 되면 잘 될 줄 알았지만 치안국에 있는 몇 년 동안 쭉 찬밥 신세였어. 이제 나도 나이가 있으니 이번 작전이 마지막 기회일지도 몰라. 하지만 지금은 작전을 망치는 길밖에 없으니 나도 내 살 길을 찾아야지. 치안국에서 내가 한 짓이라는 것만 모르면 에테르 자원을 잃어버려도 나한텐 책임이 돌아오지 않으니까.
너 이 자식, 보기보다 말이 잘 통하는걸. 좋아, 그럼 네가 앞장서.
젠장, 이번 작전은 불안하다 했더니 역시 함정이었어.
이렇게 된 이상 임기응변으로 대응하는 수밖에 없지. 근데 아까 올리가 했던 말 말이야. 네코마타, 벨, 둘은 어떻게 생각해?
난 올리한테 분명 다른 의도가 있다고 생각해.
응, 나도 그렇게 생각해. 그거 기억나? 우리가 올리를 처음 만났던 날, 그때 무서워 벌벌 떨면서도 끝까지 자기가 치안관이란 건 밝히지 않았잖아.
맞아. 네코마타 말대로 올리는 믿음직스럽진 않지만 생각보다 올곧은 면이 있어. 게다가 아까 그 갱단 보스에게 했던 말 말이야. 어디서 들어본 것 같았지?
올리는 똑똑한 녀석이야. 그러니까 다른 속셈이 있는 게 분명해. 도대체 무슨 짓을 하려는지 계속 따라가 보자고.
또, 도착이야. 우리의 목적지는 바로 여기야.
어이, 여긴 뭐 하는 곳이지? 에테르 자원을 숨긴 곳이랑 아주 멀리 떨어진 것 같은데.
이, 일단 내 말 좀 들어봐. 지난번 자원 설치 임무를 수행할 때 우연히 이 주위에 공간 전이 현상이 주기적으로 나타난다는 걸 발견했어.
그러니까 네 말은 이 주위에만 있으면 공간전이 현상이 쥐도 새도 모르게 우리를 에테르 자원이 있는 곳으로 데려다 준다는 거야?
맞아. 조금만, 조금만 더 있으면 기적이 나타날 거야.
응? 뭐야? 너 이 자식 땀을 왜 이렇게 많이 흘리는 거지? 무슨 소리지?
형님, 그, 큰일입니다! Ethereal이에요! 어, 엄청난 수량의 Ethereal이에요! 어디서 나타난 건지 모르겠습니다!
더, 더 이상은 못 참겠어.
아! Ethereal이다!
올리가 갱단을 지난번에 에테리얼의 공격을 받았던 곳으로 데려갔어.
갱단의 전투력을 약화하기 위해 에테리얼을 이용해서 우리에게 기회를 만들어준 거야.
노력이 헛되게 할 순 없지. 우리도 어서 가자.
형님, 드, 드디어 에테리얼을 모두 처치했어요!
알베르토, 그 영악한 치안관 자식 어디 갔어? 감히 날 가지고 놀아? 뼈를 발라버릴 테다!
형님, 여기 있습니다! 잡았어요! 이리 오라고!
내내 벌벌 떨기만 하는 것 같더니 이제 보니 간은 꽤 큰 녀석이었군. 우리를 에테리얼이 많은 곳으로 유인해서 에테리얼로 상대하려고 했겠지만 이 에테리얼들은 우리의 상대가 안 된다는 걸 몰랐던 모양인가 봐.
아니, <coughs> 알고 있었어. 그래도 이, 이 정도면 충분해.
무슨 소리지? 똑바로 말해!
지금의 너희는 나 혼자로도 충분하다는 말씀.
너 대체 얼마나 귀찮게 굴 생각이지?
냥, 당연히 너희를 붙잡을 때까지지. 아이치.
헤, 꿈 깨시지?
응.
상대는 저 녀석 하나야.
응.
처리해! 어이, 조심해! 가자! 예!
응. 야.
이 썩을 고양이가 감히...
방금 그 말 다시 한번 해볼래?
이 썩을 고양이가!
낚였네.
뭐야?
<laughs> 나 혼자서도 충분하다고 했잖아.
네코마타, 로프꾼, 지, 진짜 와줬구나. <laughs>
올리, 정신 차려. 이제 안전해.
음, 알아. 난 괜찮아. 아까 에테리얼들이 너무 많아서 다리에 힘이 풀렸을 뿐이야.
그 갱단원들한테 하마터면 죽임을 당할 뻔했는데도 에테리얼이 문제인 거야? 너도 참. 그래도 어찌됐든 올리, 아까는 정말 잘했어.
올리, 오늘의 용감한 행동으로 정말 널 다시 보게 됐어.
<laughs> 사실 나도 아직 믿기지 않아. 우리가 갱단에게 당한 걸 알고 머릿속이 하얘질 뻔했는데 그 순간 네코마타가 했던 말이 떠올랐어. 자신의 경험과 개성을 무기로 만들 생각을 하라던.
오, 그래서 내가 저번에 네 동료를 속였던 방법을 따라하면서 갱단을 속인 거야? 너 이 자식, 그래도 꽤 약삭빠르네. 이번에는 거짓말을 그렇게 더듬거리며 하진 않더라.
그 말들은 거짓말이 아니기 때문이야.
양?
네코마타가 그랬잖아. 거짓말로 다른 사람을 속이고 싶으면 실제 경험을 섞어서 해야 한다고. 사실 난 진짜로 고아가 맞아. 난 보육원에서도 나이가 제일 많은 아이로 어릴 때부터 혈연관계가 없는 동생들을 보살펴야 했어. 무료로 입학할 수 있는 아길리스 분교를 선택한 것도 경제적인 이유 때문이었고.
경제적으로 상황이 좋지 않았는데 왜 사립학교에 다니지 않은 거야? 어떤 사립학교는 고액의 장학금도 있다고 들었는데. 게다가 네 에테르 적성 정도면 졸업하고 돈을 더 많이 벌 수 있는 직업도 찾을 수 있었잖아.
왜냐하면 보육원 출신의 아이들은 열등감 혹은 어렸을 때의 안 좋은 기억 때문에, 아니면 돈이 필요해서, 혹은 살아남기 위해서 잘못된 길에 들어서는 경우가 많거든. 물론 난 그런 사람들을 비난하려는 게 아니야. 현실이 이러니까 어쩔 수 없는 거지. 하지만 난 맏형으로서 동생들이 그렇게 되는 건 싫었어. 그래서 치안관이 되고 싶었어. 당당하게 그 아이들 앞에 서서 너희들도 엄청 훌륭한 사람이 될 수 있어 라고 말해주고 싶었거든. 하지만 난 좋은 롤모델이 아니야. 몇 년 동안 이뤄낸 것도 없고 그 흔한 표창 하나 받지 못했지.
네가 그렇게 명예를 원했던 것도 이것 때문이었구나. 근데 난 네 소원은 이미 이뤄졌다고 생각해.
어?
좋은 롤 모델은 표창 같은 걸로 정해지는 게 아니라 실제 행동을 봐야 하는 거라고. 이번 임무에서 넌 네 계략과 용기로 치안국의 에테르 자원 손실을 막았을 뿐만 아니라 갱단까지 체포했어. 이거야말로 좋은 롤 모델만이 할 수 있는 일 아니야?
저, 정말? 내가 해낸 거라고?
그럼! 그러니까 어깨 펴. 네 동생들도 널 자랑스러워할 테니까. 어쨌든 사건은 다 해결됐으니 이제 남은 건 너희 치안관에게 맡길게.
아, 이렇게 다사다난한 의뢰가 될 줄은 몰랐네. 뭔가 수지타산이 안 맞는 느낌이야.
두 사람 이번에 상금이 있든 없든 치안국으로 돌아가면 바로 보수를 지불할게.
상금은 받을 수 있을 거야. 하지만 내 건 됐어.
어? 네코마타, 뭐라고?
내 보수는 됐다고. 로프꾼 보수만 주면 돼. 네 상금으로 동생들 선물이나 사줘. 어릴 때부터 가진 게 없는 아이들은 작은 선물이라도 받으면 진짜 엄청나게 아끼거든. 이것도, 이것도 내 개인적인 경험이라고 치자.
네코마타, 그럼 우리 남은 절반을 같이 나누자. 올리, 대신 조건이 있어. 오늘 했던 말들 절대로 잊지 말고 꼭 아이들의 본보기가 돼줘야 해.
맞아. 나쁜 치안관이 된다면 내가 제일 먼저 찾아가서 혼내줄 테니까.
고마워. 이 약속 꼭 지킬게.
로프꾼, 나왔어.
설마 또 이상한 의뢰를 받아온 건 아니겠지?
그런 거 아니거든. 오늘은 신선한 생선을 가져왔어.
네코마타, 세상에 공짜는 없다는 거 나도 알아.
두 사람 의심스러운 눈빛 좀 걷어줄래? 이건 올리가 선물한 거야.
올리가 줬다고? 치안관이 어디서 생선을 이렇게 많이 얻어온 거지?
치안국에서 포상을 주는 게 확정돼서 주말에 보육원에 다녀왔대. 으이, 자기가 가져간 선물을 내가 샀다고 떠벌리고 다녔더라고. 그래서 아이들이랑 같이 낚시하면서 잡은 물고기를 답례로 줬어.
올리 참 괜찮은 사람이네. 특별히 네가 좋아하는 걸로 선물하고 말이야.
이봐, 고양이 시련에 대한 편견은 좀 버려줄래? 나도 스테이크나 랍스터 같은 걸 좋아한다고. 아무튼 너무 많이 받아서 나눠주는 거야. 절반 가져가. 어, 에, 엠비, 여긴 어쩐 일이야?
비디오 반납하러 왔어. 어, 로프꾼. 생선을 많이 샀네요.
내가 산 건 아니고 네코마타의 친구가 네코마타한테 선물한 거야.
어...
이봐, 엠비, 그 길게 끄는 어는 무슨 뜻이야?
별 뜻은 없었어. 우리 교활한 토끼굴의 다른 사람이랑은 다르게 선물을 해주는 친구가 있다는 게 놀라워서 말이지.
<laughs> 다, 당연하지! 나 인기 엄청 많아. 어때? 이 정도면 교활한 토끼굴의 워너비가 되기에 충분하지?
응.
교활한 토끼굴의 워너비 맞아.
뭐? 이, 이렇게 쉽게 말해버린다고?
왜 그래?
아, 아니야. 으, 뭔가 처음부터 괜한 짓을 한 기분이야.
네코마타, 나 지금 교활한 토끼굴에 돌아갈 건데 너도 갈 거야? 생선 좀 들어줄까?
응. 파이톤, 우리 갈게. 안녕.
어떤 의미에서 이번 의뢰는 원만하게 해결한 셈이네. 벨, 오늘 저녁은 생선 요리로 하자.